이게 저번 수업하고 나서 남아있던 부분인데, 자, 잘 보세요. 잘 봐. 자, 나, 뭐, 왜? 응? 잘 봐야지. 잘 보셔야죠. 자, 잘 보세요. 저번에 우리가 이런 걸 배웠죠? 이거. 삼각형. 여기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선분의 평행선을 그으면 여기서 여러 가지 성립했었죠. 성립하는 조건은 뭐 이런 거. 이변 대 이변의 비율은 이변 대 이변과 같고 그거는 다시 아랫변과 같아서 이게 닮은 비가 된다라는 거 했었고, 그 다음 이런 것도 했었어요. 전체변 대 아랫변. 그럼 얘도 전체변 대 아랫변. 이게 성립했었죠? 이것도 했었고 뭐 이런 것도 했었어요. 왼쪽 대 왼쪽, 오른쪽 대 오른쪽 같은 비율. 됐나요? 이런 것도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기 있는 변 하나를 고스란히 평행이동시킬 겁니다. 대신 이런 건 필요하겠죠. 이 점을 지나는 평행선, 이 선분에 있는 평행선, 다음 아래 있는 선분에 있는 평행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선분을 떼다가 여기다 갖다 붙이겠다는 얘기예요. 아까 이런 느낌이었죠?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었다면 얘를 평행 이동시켜서 오른쪽에 떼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게 성립한다는 얘기죠. 이변 대 이변의 비율은 이변 대 이변 같았죠. 근데 어차피 이 선분 길이와 이 선분 길이 같잖아요. 이게 평행사 변형이니까. 평행하게 옮겼으니까. 이변 대 이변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랑 여기랑 변 길이 같아요. 그래서 이변 대 이변의 비례를 이렇게 옮겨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됐니? 그래서 그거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것만 빼곤 다 된다는 얘기죠. 이변 대 이변의 비율은 이변 대 이변은 성립하는데 이렇게는 성립하지 않는 거지. 이건 삼각형이 아니잖아. 닮은 비와 관계없기 때문에 이렇게 성립하지 않아요. 쟤만 빼놓고는 나머지 아까 성립했던 게 다 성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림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가시면 이런 문제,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뭐 이런 것들 예를 한번 잠깐 들어봅시다. 다음 문제를 푸시오. 그러면 아이고, 원래 얘는 두 개 선분 중에 한쪽이 이렇게 평행이동하게 되면 뭐 이 선분을 이렇게 평행이동하게 되면 여기 붙으면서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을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y 대 2의 y 대 x의 비율은 5 대 2가 돼요. 따라서 x 대 y의 비율은 2 대 5가 된다. 아마 최근 x 대 y의 비율을 구하는 문제일 겁니다. 그럼 이쪽도 x 대 y의 비율은 그대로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똑같이 가시면 돼요. 같은 패턴대로 x 대 y의 비율은 8 대 4 약분하면 2 대 1. 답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가장 적은 자연수의 비율을 쓰는 게 일반적인 비례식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 어려울 거 없고요. 네, 어려울 거 없고요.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어 보이네요. 네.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풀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이제 오늘 수업의 핵심이 이제 여기인데, 자, 오늘 시간이 없는 관계로 유도 과정을 생략합니다. 왜 저렇게 나왔는지는 나중에 다시 설명하는 걸로 하고, 일단 오늘은 결과만 일단 익히도록 할게요. 결과가 뭐냐면요. 이 결과 잘 익혀두셔야 뒤에 있는 것도 좀 쉬워집니다. 일단은 사다리꼴일 때 씁니다. 등변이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단 사다리꼴일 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선분의 평행선을 긋습니다. 세 개의 선분이 평행한 거예요. 근데 이 가운데 부분에 있는 저 선분을 가지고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선분 길이가 적당하게 나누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 MN은, 여기는 MN은 M 대 N이라는 비율도 괜찮고 아니면 M과 N을 직접적으로 길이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비율도 괜찮고 길이도 괜찮고, 알겠죠? 윗선분의 길이를 A라고 합시다. 아래에 있는 선분의 길이를 B라고 할게요. 이렇게. 됐나요? 자, 대각선을 긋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총 두 개의 변을 정리할 건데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이 변 길이를 X라고 합시다. 다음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이 변의 길이를 Y라고 합시다. X와 Y를 구하는 방식에 대한 공식이 있습니다. X는 저 빨간색 길이 전체, Y는 대각선을 그었더니 저 빨간 선분과 만났을 때 만들어진 저 선분. 자, 구하는 공식 일단 X부터. X는 책에 있을걸요 아마? 어? 뒤에 나오나? 자, 이건 있는데 밑에 게 없어요. X는 있는데 Y가 없으니까 둘 다 쓰세요. 일단 X는 책에 있으니까 놔두시고 Y는 쓰세요. X를 구하는 공식은 M 플러스 N분의 저기는 M이죠. 이 M을 반대쪽에 있는 B에 곱하고 이 N을 반대쪽에 있는 A에 곱해줍니다. 그 값을 분자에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MA, MB 플러스 NA 이렇게 하시면 네, X의 변 길이를 구하시고요. Y의 변 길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분모는 똑같습니다. M 플러스 N이에요. 분자가 틀린 거죠. 얘는 MB 마이너스 NA가 됩니다. 덧셈 하지 말고 뺄셈 해라. 단 MB가 NA보다 커야 됩니다. 작으면 안 돼요. 커야 된다는 얘기죠.
어떻게 아시겠나요? 네. 이렇게 공식이 만들어져요. 왜 그런지는 다음에 시간대로 늘 설명하는 거하고 설명하는 대로 하고 일단 이렇게 공식을 정리해 두시고 그럼 반대로 써야죠. NA-NB로 써야 되죠. 큰 걸 앞에 쓰고 작은 걸 뒤에 써야 됩니다. 그게 양수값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것도 없는 걸 써놓으세요. 있는 것까지 쓰라는 얘기는 안 하겠는데 없는 걸 쓰세요. 평행선. 자, 일단은 이렇게 선을 그어서요. 얘랑 얘랑 얘랑이 평행해야 됩니다. 그때만 쓰는 조건입니다. 얘도. 그리고 여기 이쪽 변 길이를 A로 잡고 이쪽 변 길이를 B로 잡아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선분 길이 전체를 C라고 합시다. 그리고 구하라는 건 이 세 개를 구해요. 얘, 얘, 얘. 보통 이 세 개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를 X, 순서로 그냥 여기를 Y, Z. 이 X, Y, Z를 구하는 공식을 설명드립니다. X는 Y는 Z는 분모가 모두 다 A 플러스 B입니다. 저 양변 길이를 덧셈하는 게 분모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그리고 X는 A와 B를 곱한 게 분자가 되고요. 그리고 Y는 A와 C를 곱한 게 분자가 되고요. 그리고 Z는 B와 C를 곱한 게 분자가 됩니다. 이게 세 개 공식이에요. 자, 근데 공식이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아까는 그러니까 비스무리해서 더하기 빼기니까 뭐 근데 얘는 좀 헷갈리는데요. 그러면 하나의 팁을 드리면 이 x는 지금 위치상 가운데 있죠? 세 개 변 중에. 얘는 왼쪽 아래에 있죠? 위치상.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분모는 다 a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분자를 쓸 때 y는 왼쪽 변과 ABC 중에 왼쪽 변과 아랫변인 AC를 곱하시면 됩니다.
왼쪽 변과 아랫변을 곱한 게 답이에요. Z는 위치상 오른쪽 아래에 있으니까 오른쪽 B랑 아래에 있는 C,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값을 곱하신 거예요. 그럼 X는요? X는 가운데 있으니까 그냥 양쪽에 있는 A와 B에, 네. 어디 왼쪽이나 오른쪽에 치우치지 않았으니까 그냥 양쪽 A, B를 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적인 개념으로 공식을 외우시면 그래도 조금 외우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네요. 역시나 증명 과정은 생략하는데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얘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은 도형입니다. 비례는 A 대 B. 여기가 A, 얘도 B. 그럼 여기 A, 얘 B. 여기 A, 얘 B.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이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에요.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요. AA 닮은. 그래서 A 대 A 플러스 B는 여기 Y 대 C. 이 비례식을 풀면 이 Y 값이 나와요. 됐니? Z를 구하려고 굳이 노력하실 필요 없어요. C 값에서 Y 값 빼면 Z가 나옵니다. 그 값이 이 공식이에요. 그럼 X는 어떻게 나온 겁니까? 그러면 X는 A 대 A 플러스 B는 X 대 B. 요 비례식을 세우시면 답이 이 공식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유도가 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문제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숫자 거의 뭐 숫자만 대입하면 답이 바로바로 나오는 그런 형태로 정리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여러분이 하도록 하시고, 쉬운 대표형은 건너갈게요. 그건 여러분이 하셔도 되니까요. 조금 신경 쓰이는 대표 유형 이런 거 하나 봅시다. 자, 다음 식을 통해서 AF의 길이를 구하시오. AF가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AF. 이변 길이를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변 길이를 구하려면 뭐 다른 쪽 변을 일단 먼저 찾아야 되겠죠. 여기부터 먼저 봅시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죠. 평행하니까요. 이렇게 AA 닮음. 괜찮습니까? 네. 여기 변 길이 구하는 문제긴 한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죠? 12대 12대 18이니까 그러니까 12대 이렇게 하면 18이잖아요. 12에다 6을 더하면 네, 2대 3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2일 때 비례가 2일 때 이 삼각 비례가 2일 때 이 삼각형이 3이 된다는 뜻이에요. 괜찮죠? 네. 그리고 네, 그렇게 놓고 따지면 네, 여기 똑같아요. 여기도 2대 여기도 3. 맞죠?
자, 이쪽을 지웁니다. 이쪽에 있으면 오히려 헷갈리니까요. 이쪽을 지울게요. 이쪽에 없는 게 문제 푸는 게 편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색깔 좀 구분해서 여기만 보세요. 여기만 보시는 겁니다. 고개를 약간 오른쪽으로 45도, 30도? 그럼 이 그림이 보여요. 얘랑 얘랑 평행. 2 대 1. 괜찮나요? 그럼 얘도 2 대 1이겠죠. 근데 우리가 어디를 구하냐면 AF의 길이를 그러거든요. AF가 여기입니다. 여기 길이. 이 길이는 전체 길이 12의 몇 분의 몇을 가졌나요? 3분의 2를 가졌네요. 전체 길이 12에 3분의 2를 가졌죠. 약분하면 4, 4, 2, 8. 선분 AF 길이는 8이 된다. 쉬운 듯 쉽지 않은 76번 잠깐 볼게요. 가운데 변 길이 구하는 문제라 이건 공식 있죠? 공식을 적용하려고. 가운데는 EF의 길이를 구하라는 뜻은 시작이 안 되네. 왜 시작이 안 되죠? 이 EF의 길이를 구하려면 AE와 EB의 길이를 알든지 아니면 최소한 비례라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길이도 안 나와 있고 비례도 안 나와 있어요. 아, 그럼 문제를 못 푸는 거 아닌가? 공식이 필요한데? 잘 보세요. 우리가 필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랑 이 선분의 길이나 혹은 길이 B가 필요한 겁니다. 걔네를 구하기 위해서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셔야 됩니다. 두 삼각형 관계는 닮음입니다. 그렇죠? 평행선이고 얘랑 얘랑이 억각이 되고 얘랑 얘랑 억각이 되고 얘네들은 맞꼭지가 되기 때문에 AA 닮음이 성립해요. 그러면 위에 있는 삼각형의 이 선분의 길이비, 아래에 있는 삼각형의 이 선분의 길이비는 두 삼각형의 대응변의 길이비이기 때문에 닮은 비라 봐도 되겠죠. 그럼 두 삼각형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에요? 2대 10대 15였으니까 닮은 비는 2대 3이 됩니다. 그럼 나머지 대응되는 모든 변의 길이비가 다 2대 3이 성립하겠죠. 그럼 어디가 성립하냐면 여기가 2일 때 얘가 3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리고 다시 어디를 보시냐면요.
여기 A, 여기 E, 여기 B, 여기 O, C 이렇게 보세요. 2 대 3. 그죠? 그럼 얘도 2 대 3 맞습니까? 평행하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같은 비율이잖아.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아, 이제 비례가 나왔네요. 변길이는 아니지만 일단 비례가 나왔으면 비례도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변길이도 괜찮고 비례도 괜찮고. 그럼 분모는 2 더하기 3 분의 2를 밑에는 15에 곱해주고 플러스 아래는 3을 위에 10에 곱해주고 5분의 얼마인가요? 60? 12. 선분 EF의 길이는 12가 된다. 요거를 찾아내는 게, 이걸 통해서 이 그림을 추론해서 이쪽 비율을 찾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진도가 이 진도, 이게 2학년 거 여기 진도 끝날 때까지는 잠깐 만점 도전을 빼고 나머지 위주로, 이게 만점 도전하면 시간이 자꾸 걸려서 진도를 좀 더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 만점 도전 빼고 나머지만 과제를 푸시는 걸로 합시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